햄버거는 단순한 패스트푸드를 넘어 미국의 경제적 발전과 문화적 정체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햄버거의 기원과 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햄버거의 기원은 십사 세기경 몽골계 기마민족인 타타르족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들은 말안장 밑에 들소고기를 넣어 부드럽게 만든 후 양념을 곁들여 먹었는데 이것이 타타르 스테이크의 시초입니다. 이후 타르타르 스테이크가 독일 함부르크로 전해졌습니다. 이 음식은 독일에서 함부르크 스테이크로 발전하였고 다진 고기를 구워낸 요리로 자리 잡았습니다. 십구 세기 독일 이민자들이 미국으로 이주하며 함부르크 스테이크가 미국에 소개되었습니다. 이후 천구백사 년 세인트루이스 박람회에서 빵 사이에 끼운 형태로 판매되며 현대적인 햄버거가 탄생했습니다. 일부는 천구백 년 코네티컷의 루이스 런치에서 유래했다는 설과 또 다른 설은 천팔백팔십오 년 위스콘신에서 시작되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현대적 햄버거의 탄생은 천구백사 년 세인트루이스 박람회에서 빵 사이에 패티를 끼운 형태의 햄버거가 처음 등장했습니다. 미국에서 발전하고 대중화된 음식이라는 점은 확실합니다. 프랜차이즈의 등장. 화이트캐슬은 천구백이십일 년 최초로 햄버거를 상품화한 체인점으로 대량 생산과 표준화된 품질 관리 방식을 도입했습니다. 맥도날드는 천구백사십 년 패스트푸드 시스템을 도입하며 햄버거를 세계적 음식으로 확산시켰습니다. 현재 약 사만 개의 매장을 운영하며 세계 최대 프랜차이즈 중 하나입니다. 버거킹은 천구백오십사 년 맥도날드와 경쟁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성장했습니다. 현재 약 이만 개의 매장을 운영 중입니다. 햄버거의 한국 시장 진출. 햄버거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전쟁 당시 미군에 의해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롯데리아가 서울 소공동에 첫 매장을 열며 한국 햄버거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불고기 버거 등 한국적인 메뉴로 차별화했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사 년 버거킹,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맥도날드, 케이에프씨 등이 국내에 진출하며 서구식 패스트푸드 문화를 확산시켰습니다. 국산 브랜드 맘스터치는 천구백구십칠 년 싸이버거 등의 인기 메뉴를 통해 성장하며 현재 국내 주요 브랜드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에는 쉐이크쉑, 파이브가이즈 등 프리미엄 브랜드와 노브랜드 버거 같은 가성비 브랜드가 시장을 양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스피씨그룹이 쉐이크쉑을 도입하며 프리미엄 시장을 활성화했습니다. 햄버거는 단순한 음식 이상으로 현대 산업화와 미국식 자본주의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패스트푸드입니다. 대량 생산과 소비를 기반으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